현대, 기아자동차 R. 사진 김정훈 기자. 현대자동차 페이스북을 보고 남양연구소 모터쇼를 찾아오게 됐습니다. 나중에 자동차 회사에서 일하는 게 꿈입니다. 1일 오전 경기도 화성시 현대, 기아자동차 남양연구소 내 R. 현대차 16만 8천 0.00, i20, 포드 피에스타, 오펠 칼, 르노 KWID 등 소형차가 모여있는 스몰존에서 만난 대학생 박모 씨남 20은 폭스바겐의 소형차 고를 유심히 살펴보면서 구석구석 사진을 찍었다. 대학에서 산업 디자인을 전공하는 그는 자동차 회사에 들어가 자동차 디자인을 하고 싶다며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어서 디자인이 예쁜 차들에 관심이 많다고 말했다. 대학에서 메카트로닉스 학과에 다니는 한 여대생은 그는 모터 위치 등 엔진룸에 있는 주요 부품 구성을 꼼꼼히 살펴보고 있는 중이라고 했다.
친구들과 행파.
스몰존 옆에 마련된 레저존에는 현대, 기아차 69600-2.11J, 해외 시장에서 경쟁하는 다양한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가 전시됐다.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 폭스바겐 신형 티구안과 국내 수입, 판매되지 않는 세아트 아테카, 포드 엣지뿐만 아니라 기아차가 중국에서 올 상반기 판매에 들어간 KX7 중국형 소렌토 등이 전시돼 있어 일반인들이 많은 관심을 보였다. 한국 GM, 남양연구소 R 완성차 경쟁사 직원들도 자동사진 김정훈 기자.
르노 삼성자동차 등 차 업계 최신 기술 및 powertrain 동향을 파악하러
현대, 기아차가 이날 R 찾았다. 현대, 기아차 주요 모델 및 경쟁사 차량 100여 대와 연구소 신기술 20여 건이 출품됐다. 이 가운데 각 세그먼트별 수입차는 모터쇼 전시 차량 중 절반을 차지했다. 김진호 현대차 연구개발본부 차량분석팀장은 남양연구소 300개 팀 가운데 200여 개 팀이 차량 개발에 참여하고 있다며 경쟁사 모델을 연간 20여 종가량 뜯어보면서 비교 분석하고 있다고 말했다. 한경닷컴 기자 엔론 @한경.com.